경석아, 축제 뒤풀이 갈 거야?
너는?
난 갈 거 같은데.
생각해볼게.
응, 그래.
너 어제 버스 잘못 탔지?
아니? 나 어제 잠깐 어디 들렀다 갈 데가 있어가지고. 네, 선배님.
왔어.
아, 안녕하세요.
일로 앉아.
근데 어쩐 일로?
아, 내가 그 산학연계 관련해서 켈룬 한번 가야 되는데 본부장님이 너도 시간 되면 같이 오라고 하셔서.
저를요?
응, 그 향초 어떻게 배합했는지 물어보신다는데? 되게 잘 만들었나 봐.
뭐,
오늘의 시간 어때? 수업 끝나고 뭐 하니?
오늘 축제 뒤풀이 한다는데요.
아,
켈룬 갔다가 좀 늦게 가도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?
네.
그럼 이따 보자.
아, 네.
저 미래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저,
아니 내가 딱 이 부분 이 뚜끈 여기만 안 돼가지고 이거 나중에 한.